워크북 주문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페이지 러닝 매니저죠. 러닝 매니저에서 컨텐츠 밑에 영어 원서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워크북 제공 toggle을 켜주시면 워크북이 제공되는 원서들만 이렇게 쭉 나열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원하시는 도서를 클릭해 주시고 상세 페이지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워크북 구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당 영어 원서의 워크북 구매 페이지로 연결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과 같이 자, LEDDI 워크북의 특징이죠. LEDDI의 워크북에는요, 총 두 권의 영어 원서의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Henry and Mudge, The First Book 에 대한 컨텐츠와 Henry and Mudge in Puddle Trouble에 대한 컨텐츠가 한 권의 워크북 안에 담겨져 있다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Henry and Mudge The First Book 같은 경우에 이러한 섹션으로서 총 26페이지의 컨텐츠가 이 워크북 안에 담겨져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Henry and Mudge in Puddle Trouble에 대해서도 총 26페이지의 컨텐츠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해서 요렇게 한 권의 워크북에 두 권의 영어 원서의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 봐주시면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선택해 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로고입니다. LEDDI 로고가 박혀 있는 지금 보고 계시는 요런 디자인의 워크북을 구매하시겠다 하시면요, 10,000원으로서 그러니까 영어 원서 한 권당 5,000원의 가격에 워크북을 구매하시는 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다시 한번 LEDDI 워크북에는 하나의 워크북에 두 권의 영어 원서의 컨텐츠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LEDDI 로고를 쓰지 않고 내 학원에 맞춤 로고를 쓰고 싶다. 그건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의 브랜딩을 위해서 워크북에 여러분의 로고를 넣고 싶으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요렇게 바로 이 부분에 여러분들의 로고를 넣고 싶으시다면 자, 요걸 저희가 커스텀 워크북이라고 부르는데 가능하다는 거죠. 추가로 학원명 등을 입력하고 싶다와 같은 추가 커스텀을 원하실 때는 자, 채팅 상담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되 내 로고를 넣어야지 라고 하시면은 요 학원 맞춤 로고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매를 그럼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DDI 로고 선택을 한 다음에 수량 선택하시고 장바구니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이때 여러분들 장바구니에 담기는 거 보시면서 요것도 참고를 해주세요. 한 종의 워크북을 한 권만 구매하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한 번 주문하실 때 최소 5권의 워크북을 구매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 워크북을 한 권만 골랐잖아요. 주문이 불가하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자, 다시 러닝 매니저로 가서 또 구매하고 싶으신 워크북을 찾습니다. 뭐 아서 시리즈 중에서 이거 내가 워크북 구매해야지 하면은 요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LEDDI 로고 선택하시고 그리고 나서 장바구니에 담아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미니멈 수량 맞추셔서 5권의 워크북을 구매해 주시면요, 주문이 가능하시고 이때는 택배비가 5,000원이 부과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10권 이상의 워크북을 구매해 주시면 택배비도 무료라는 거 참고를 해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페이지는요, LEDDI 홈페이지예요. 해서 여기 따로 로그인을 요구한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 입력하시는 아이디는 여러분들의 LEDDI 매니저 아이디와 동일해요. 여기에 사용되는 초기 비밀번호도 저희가 문자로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워크북이라고 보이실 거거든요. 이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현재 LEDDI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워크북을 다 살펴보실 수가 있어요. 차근차근 이것들 추가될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서 표지 선택해서 다시 장바구니에 넣어주시는 것도 가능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과 같이 이렇게 러닝 매니저에서 워크북 제공 toggle 킨 다음에 원하시는 도서 선택해서 그것에 대해서 워크북 구매 버튼 눌러서 이렇게 워크북 판매 페이지로 오시는 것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